천구백팔십구 년 세계 십 대 기업 중 여덟 개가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미국은 공포에 떨었고 일본은 세계를 지배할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지금 일본의 임금은 삼십 년 전보다 낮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의 경제 상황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쿄 증권거래소 니케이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던 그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불과 일 년 후 일본 경제가 무너질 거라는 것을 말이죠. 당시 일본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미국보다 십 퍼센트나 높았고 미국의 상징인 록펠러 센터조차 일본인이 소유하고 있었거든요. 블레이드 러너 같은 영화들은 일본이 지배하는 미래를 상상했고 떠오르는 태양은 결코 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 모든 것이 바뀌었죠. 니케이는 삼십팔 퍼센트 폭락했고 시가총액 이조 달러가 증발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일본의 임금은 경제 기적 시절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것은 일본이라는 나라, 지는 해의 나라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경제 기적을 이해하려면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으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항복 이후 일본은 미국 정부에 의해 부분적으로 점령되었고 경제는 침체에 빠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나라는 폐허가 되었죠. 공장들은 파괴되었고 노동력의 상당 부분은 죽었으며 무역 관계는 무너져 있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이 중국처럼 공산주의 품에 안길까봐 깊이 우려했고 이를 막기 위해 공격적인 경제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소수 가문에게 부와 권력이 집중되어 있던 재벌 시스템을 해체했고 토지 소유 법률을 개혁해서 평범한 일본 시민들에게 경제에 대한 지분을 주었으며 가장 중요하게는 일본을 수출 강국으로 만들었죠. 처음에는 한국전쟁 지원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저금리 대출로 산업화를 촉진시켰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죠. 천구백오십삼 년에서 천구백오십칠 년 사이 일본 제조품 수출은 백사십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이것을 미국의 오십일 퍼센트, 영국의 삼십일 퍼센트와 비교해보면 얼마나 대단한 성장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제 막 시작한 것에 불과했죠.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아직 저가 섬유가 일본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했고 이 제품들의 상당수는 불안정하고 가난한 아시아 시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인식한 통산성은 새로운 산업 정책을 시작했는데요. 일본을 첨단 고품질 제조업과 더 강한 무역 파트너 쪽으로 밀어붙인 겁니다. 이것이 일본 제조업 르네상스의 시작이었고 해외 직접 투자와 강화되는 경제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일본은 제조업에 엄청나게 투자했는데요. 그들의 산업 기반 대부분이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파괴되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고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수입해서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된 제조업 기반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일본은 무역 흑자를 달성했고 천구백칠십 년까지 나라는 수출을 삼백팔십 퍼센트 성장시키며 지구상에서 다섯 번째로 큰 경제가 되었으며 국내 총생산을 오 배로 늘렸고 중국, 프랑스, 영국, 서독을 추월했습니다. 일본 경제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거의 십오 년 동안 연평균 오 퍼센트씩 계속 성장했죠. 이것의 핵심 동력은 수출이었습니다. 일본이 만들면 세계가 샀거든요. 이것은 일본을 극도로 부유하게 만들었고 일본 시민들은 삶의 고급스러운 것들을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루이비통이 도쿄 긴자 지역에 진출했고 빠르게 그들의 최고 실적 매장 중 하나가 되었죠. 에르메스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뒤따랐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프라다와 다른 럭셔리 거대 기업들이 일본에 확고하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기록적인 판매를 보면서 일본은 호황을 누리고 있었죠. 한편 미국에서는 기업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팔십오 년 사이 달러는 거의 오십 퍼센트 가치가 올랐고 국내 제조업에 엄청난 압박을 가했거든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미국, 프랑스, 영국, 서독, 일본이 만나서 플라자 합의에 서명했습니다. 합의는 간단했습니다. 일본 엔화가 미국 달러 대비 절하되어야 하고 미국 수출 경제를 강화하고 일본이 가진 흑자를 약화시켜야 한다는 것이었죠. 동맹국들로부터 압력을 느낀 일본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삼 년 안에 일본 엔화는 달러당 이백삼십구 엔에서 거의 절반인 백이십팔 엔으로 갔거든요. 엔화의 급격한 절상은 일본 제품을 훨씬 더 비싸게 만들었고 수출 수요를 줄였으며 전반적인 경제를 약화시켰습니다. 이것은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으로 이어질 일련의 사건들을 촉발했죠. 약해지는 경제에 맞서기 위해 일본은 신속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금리를 당시 세계 최저인 기록적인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췄고 신용시장을 열어서 부채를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만들었습니다. 영향은 즉각적이었죠. 이미 호황이던 경제가 거의 하룻밤 사이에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시민들과 기업들은 주식과 부동산 투기에 머리부터 뛰어들었죠. 토지 가치는 치솟기 시작했는데요. 싼 돈이 투기를 부채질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세법은 불에 기름을 부었는데 평범한 시민들은 양도소득세를 피하고 부유층은 상속세를 회피하면서 부동산을 완벽한 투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만이 아니라 토지 자체였죠. 아무도 건물에는 관심이 없었고 임대 수입에도 관심이 없었으며 그들이 원한 것은 오직 토지였습니다. 은행 시스템도 거의 견제와 균형 없이 통제 불능 상태였죠. 정부의 끝없는 대출 장려에 힘입어 은행들은 신용품질에 대한 걱정 없이 대출을 내주었고 투자를 담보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투자들은 크게 부풀려져 있었거든요. 자산 가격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데도 일본 은행은 금리 인상을 주저했는데 시장 냉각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까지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올랐고 결국 천구백구십 년 팔월에 육 퍼센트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들은 시장을 충격과 공황 상태로 보냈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재무부는 부동산 관련 대출에 제한을 가했고 구매자들이 더 이상 투기를 부채질할 부채를 찾을 수 없게 되면서 토지 가격의 급격한 붕괴를 촉발했죠. 천구백구십 년 말까지 니케이는 거의 일조 달러의 가치를 잃었고 부동산 가격은 추가로 삼조 달러 하락했습니다. 태양은 졌죠. 잃어버린 수십 년이 막 시작된 겁니다. 일본의 천구백구십 년 경제 붕괴 여파로 나라는 한 세대에 한 번 있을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뒤따른 것은 수십 년간의 정책 실수, 망설임, 놓친 기회였고 그것은 일본을 침체의 늪에 빠뜨렸죠. 다른 나라들이 비슷한 위기에서 회복하는 동안 일본의 독특한 대응 세트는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여전히 느린 성장, 디플레이션, 고령화 인구와 씨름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보죠. 이 이야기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일본 경제를 형성한 다섯 가지 핵심 정책을 보여주고 왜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그렇게 끔찍한 상황에 갇혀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그중 하나는 은행 위기인데요. 일본의 거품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터졌을 때 은행 시스템은 불량 부채에 빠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이었다면 이 은행들 중 많은 곳이 무너졌을 것이고 대출은 탕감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부실 채권의 산을 정면으로 해결하는 대신 정부는 은행들이 장부에 그것을 유지하도록 허용했죠. 이것은 좀비 은행의 탄생을 가져왔는데요. 기술적으로는 파산 상태지만 파산의 가혹한 현실과 맞서기를 거부함으로써 살아있게 된 기관들입니다. 거의 십 년 동안 좀비 은행들은 수익성 없는 사업체에 계속 대출했고 구조조정을 피했으며 경제를 비효율과 지연의 순환으로 끌어들였죠. 정부는 행동하기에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렸습니다. 비록 위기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시작되었지만 은행들을 안정시키기 위해 공적 자금이 마침내 투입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이 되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때쯤 피해는 이미 발생했죠. 불량 채권은 국내 총생산의 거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쌓여 있었거든요. 구제금융 이후에도 은행들은 실패한 기업들을 계속 떠받쳤고 그것들이 무너지도록 내버려두고 시장이 자본을 적절하고 효율적으로 재분배하도록 하는 대신에 말입니다. 일본의 가장 큰 은행들 중 많은 곳이 파산 직전에서 비틀거리고 있었고 혁신과 경제 회복을 질식시키고 있었죠. 은행 부문을 제대로 구조조정하지 못한 것은 위기가 수년간 질질 끌렸다는 것을 의미했고 이천이 년까지도 부실 채권은 여전히 사천억 달러 이상을 맴돌며 진정한 회복이 자리 잡을 기회를 막고 있었습니다. 형편없는 은행 정책에 더해서 그들의 재정 정책도 많은 것을 바라게 만들었죠. 정부는 경제를 재가동하기 위해 경기 부양 패키지를 내놓았지만 그것들은 일관되게 실망스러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사이 일본은 국내 총생산의 겨우 사 점 오 퍼센트를 재정 부양에 썼는데요. 위기의 규모를 고려하면 적당한 금액이었습니다. 더 나쁜 것은 지출의 대부분이 다른 곳에서의 세금 인상이나 예산 삭감으로 중화되어 실질적인 영향을 거의 남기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이 왔는데요. 막 회복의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정부는 소비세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인상했죠. 이 조치는 소비자 신뢰를 산산조각 냈고 지출을 대폭 삭감했으며 경제를 다시 침체로 빠뜨렸습니다. 결과는 암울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연평균 겨우 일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 거품의 상처를 치유하기에는 전혀 충분하지 않았죠. 동시에 정부는 공공사업 프로젝트에 큰 금액을 할당했지만 그것의 대부분은 표적을 벗어났습니다. 초점은 농촌 인프라에 있었는데 그것의 대부분은 실제 경제적 영향을 거의 일으키지 못했거든요. 이런 프로젝트들은 종종 생산성을 높이거나 장기적 회복을 촉진하기보다는 정치적 이익에 봉사했습니다. 한편 경제활동의 진정한 엔진인 도시지역은 최소한의 투자를 받았죠. 지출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를 자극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형편없는 표적 설정이 그것을 자원의 낭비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일본은행은 금리를 제로로 깎았고 전통적인 통화정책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유동성 함정으로 이어졌는데요. 추가 금리 인하가 아무런 효과가 없는 상황이었죠. 금리를 거의 제로로 낮췄음에도 일본은행은 궁지에 몰렸습니다. 디플레이션이 지속되었고 소비자 물가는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대부분 동안 하락했거든요. 그리고 일본은행이 마침내 이천일 년에 양적 완화를 도입했을 때 경제는 이미 십 년 넘게 디플레이션 나선에 갇혀 있었습니다. 일본의 끔찍한 통화 정책에 더해서 일본 경제 침체의 중심에는 시대에 뒤떨어진 기업 시스템, 이른바 철의 삼각형이 있었죠. 은행, 기업, 규제 당국 사이의 편안한 동맹은 실패한 기업들을 싼 대출로 살려두었고 그것들이 혁신하거나 문을 닫도록 강요하는 대신에 말입니다. 이 정실 자본주의는 경쟁을 짓눌렀고 생산성을 저해했죠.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일본의 생산성 성장률은 연평균 겨우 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을 미국과 유럽의 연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와 비교해보세요. 일본의 거대 기업들, 느리고 시대에 뒤떨어지고 적응하려 하지 않는 이들은 경제의 짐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쟁하도록 만들어진 제조업과 기술산업조차 변화에 느렸죠. 일본이 혁신을 받아들이거나 사업체들이 실패하도록 내버려두기를 거부한 것은 과거에 갇혀있고 현대 세계 무대에서 경쟁할 수 없는 기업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일본의 기업 문화는 세계적으로 가장 퇴행적이고 구식인 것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혁신과 생산성보다 출퇴근 시간, 긴 근무 시간, 복종을 중시하는 문화입니다. 이 일을 효율적으로 하든 효과적으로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서열에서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일이 어떻게 처리되어 왔는지죠. 이 문화적 정체는 다섯 번째 문제인 이민 정책과도 연결됩니다. 일본의 동질적인 문화는 일본 시민들이 어떤 형태의 이민이든 받아들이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들었거든요. 다른 나라들이 고령화 인구에 맞서기 위해 외국인 노동자들을 데려오는 동안 일본은 국경을 닫아두는 것을 두 배로 강화했습니다. 노동력이 줄어들면서 비용이 큰 실수였죠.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일본의 생산 가능 연령 인구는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으로 빠르게 넘어가면 인구의 사분의 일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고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인구 통계학적 위기 중 하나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민 부족은 노동력 부족을 부채질했고 일본의 경제 잠재력에 한계를 두었으며 경직된 노동시장과 제한된 이동성과 결합되어 젊은 노동자들이 높은 수요 부문에 진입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졌죠. 결과는 활력과 그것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새로운 인재가 부족한 정체된 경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일본이 근무 문화를 개선하는 데 거의 진전이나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개인들은 여전히 지구상 대부분의 장소보다 더 긴 시간 일하고 점점 더 적은 젊은이들이 이민 대신 아이를 갖기로 선택하고 있죠. 이것에 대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이제 일본의 이야기는 전 세계의 비대한 경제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캐나다와 호주를 보고 있는 거죠. 일본 주식의 시장 가치는 사십 년 전과 같은 수준에 있습니다. 임금은 움직이지 않았고 혁신은 제한적이었으며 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일본보다 더 큰 경제적 도전과 실수의 조합을 가진 선진국은 지구상에 없죠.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이어진 수십 년간의 놀라운 성장 이후 정부의 실수들은 수십 년간의 침체와 경제적 낙진의 길을 닦았습니다. 그들은 저금리와 펀더멘털이 결여된 공격적인 대출이라는 아이디어에 취했거든요. 그들은 비생산적인 토지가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라고 믿었고 부동산에 대한 낮은 세금을 유지하면서 다른 모든 것에 대한 세금을 인상했습니다. 그들은 정부가 효율적으로 자본을 배분하기 위해 윈도우 쇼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야심찬 기업가들의 연구개발 투자를 장려하는 대신 그들은 사업체들이 실패하도록 내버려두기를 거부했고 일본 시민들에게 벌을 주었습니다. 대신 일본 풍경을 지배하는 지배계급의 사업체들을 떠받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 광기의 정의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부채는 공짜가 아니고 토지는 진짜 투자가 아니며 정부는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혁신은 성장의 기초이고 모든 사업체는 실패할 필요가 있으며 일본은 깨어나야 합니다. 창문을 열고 태양이 떠오르게 하세요. 일본이 저지른 다섯 가지 치명적 실수는 단순히 경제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변화를 거부하고 과거에 집착한 결과였습니다. 좀비 은행은 혁신을 막았고 형편없는 재정정책은 회복을 지연시켰으며 제로 금리는 투자자들을 무기력하게 만들었고 철의 삼각형은 경쟁을 질식시켰으며 폐쇄적인 이민정책은 인구 위기를 악화시켰죠. 이 모든 것이 겹쳐지면서 일본은 삼십 년 이상 침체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할 것처럼 보였던 나라가 이제는 임금도 오르지 않고 성장도 없으며 미래도 불투명한 상태로 남아있죠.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것은 이 모든 것이 예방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일본 정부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 위기가 터졌을 때 과감하게 행동했다면, 만약 그들이 은행들을 구조조정하고 실패한 기업들을 정리했다면, 만약 그들이 적절한 재정 부양을 시행하고 세금 인상을 자제했다면, 만약 그들이 문호를 개방하고 젊은 인재를 받아들였다면 오늘날 일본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 대가는 잃어버린 삼십 년이었습니다.